그것은 국내에서 가장 뛰어난 보컬 재능을 선보이는 공신력 있는 행사인 노래의 왕 연례 대회였다. 젊은 참가자 오유진은 연주자 중 한 명이었고 그녀는 뛰어난 재능으로 관객들을 황홀하게 만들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독특한 품질을 가지고 있어 청중을 통과하며 누구든지 그것을 들은 이에게 지워지지 않는 인상을 남겼다. 그녀의 연주는 너무 인상적이어서 한국의 주요 방송 거인들 KBS, SBS, MBC의 주목을 받았다. 각 네트워크는 그녀와 계약을 체결하려고 열심히 노력했으며 그녀는 다음 큰 별이 될 잠재력을 보았다. 특히 KBS는 접근 방식이 매우 공격적이었다. 그들은 오유진이 현재 소속된 MBN에서 떠나게 하기 위해 엄청난 현금 인센티브를 제안했다. 제안은 수익성이 높았고 그녀의 경력을 새로운 높이로 밀어줄 대량의 노출을 약속했다. 그러나 KBS가 제안한 매력적인 연봉과 광범위한 명성에도 불구하고 오유진은 그들의 초대를 거절하기로 결정했다. 그녀의 결정 뒤에는 현재의 방송사인 MBN에 대한 그녀의 약속에 뿌리를 두었다. 그녀는 이미 한일 노래의 왕 대회에 참가하겠다고 약속했는데 이 대회는 MBN에서만 독점적으로 방영될 예정이었다. 비록 그녀가 현직 챔피언은 아니었지만 오유진은 일관되게 상위 3위 안에 들었고 MBN에서 다양한 혜택을 받았다. 네트워크는 그녀가 가수의 여정을 시작한 이래로 그녀의 집이었고 그들은 항상 그녀를 지원해왔다. 또한 MBN은 오유진에게 탁월한 친절함을 보여주며 그녀에게 편안하고 전문적인 작업 환경을 제공했다. 그들은 항상 그녀를 개인으로서 그리고 그냥 아티스트로서가 아니라 가치 있게 여겼다. 그녀가 KBS의 초대를 거절하기로 한 결정은 MBN의 경영진들에게 큰 만족감을 주었는데 그들은 그녀가 올바른 선택을 했다고 믿었다. 오유진은 MBN 팀에 대한 그녀의 결정력과 충성심을 보여주었고 그녀의 완벽한 직업 윤리와 그녀의 경력 목표에 대한 약속으로 젊은 세대에게 긍정적인 본보기를 설정했다. 오유진의 확고한 결정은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표시했을 뿐만 아니라 충성심과 일관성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냈다. KBS의 매력적인 초대를 거절함으로써 그녀는 MBN 팀에 대한 감사와 충성심을 입증했고 그녀가 처음부터 기회와 지원을 준 네트워크에 대한 그녀의 신뢰를 반영했다.
그녀의 행동은 개인적인 선택, 전문적인 성실성, 그리고 감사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를 보냈다. 현재 명성과 돈이 종종 결정을 좌우하는 시대에 그녀의 결정은 충성심과 감사의 중요성을 증명하는 증거로 남아있다.